거듭남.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을 당시 니고데모에게 거듭난다는 의미는 참 어려운 명제였습니다. 신약시대에 우리는 많은 보완점들을 통해서 거듭남의 진실에 가까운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거듭남은 이미 죽었던 우리의 영혼이 이로부터 다시 태어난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육신은 이 땅을 살 동안만 필요합니다. 그 정도의 가치만 부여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성도의 차이점은 이 세상이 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영혼은 영원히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 선을 쌓을 수 있는 시간도 지금밖에 없다는 사실도 중요합니다. 구약시대의 사람들은 이런 사실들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현세가 중요했고 복도 현세적인 것을 추구했습니다. 그래서 니고데모도 이해가 부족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니고데모에게 정확한 설명을 해주십니다. 이 설명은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거듭났다는 사실을 객관적으로 증명하기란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설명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거듭난 것을 알 수 있을까요? 확실하게 증명할 방법은 없습니다. 그것은 마치 바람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확실히 거듭났다는 증명이 가능하다면 거듭난 사람은 나태해질 수 있겠지요. 이미 구원에 필요한 조건을 충족시켰으니 더 이상 노력을 기울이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구원은 진행형으로 계속해서 이루어가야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구원이 계속적이라는 말은 아니고 구원에 이르는 믿음에 이르기까지는 계속해서 성화되어가야 할 필요성이 있다는 말입니다. 한 가지 우려스러운 것은 오늘날 교회에서 흔히 사용하는 구원회로의 초대가 그것입니다. 새 신자에게 예수님을 영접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는데 그것으로 구원이 이루어졌다는 착각을 가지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식이 없는 그들에게는 구원으로의 초대에 응한 것만으로도 구원의 한 배에 탔다는 안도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구원회로의 초대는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구원이 이루어졌다고 믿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한순간의 감정으로 구원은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가요? 우리는 확실히 거듭났다고 할 수 있을까요? 누구도 이 질문에 확실히 그렇다고 대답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확실히 대답할 수 있다면 그는 마치 예수님의 잔을 마실 수 있다는 제자들의 장담과 같은 어리석은 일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 안에는 구원을 확실히 이룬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다만 자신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확실한 결론을 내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좋은 믿음이란 평생 구원을 이루지 못한 것처럼 열심을 내서 승화시켜가는 믿음일 것입니다. 이런 자세는 이미 구원을 확실히 이룬 사람에게도 결코 손해날 일이 없을 뿐더러 아직 이루지 못한 사람에게도 좋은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바람은 이리 불다가 저리 돌아칩니다. 소리는 들을 수 있으나 형체는 볼 수 없습니다. 마치 거듭남도 이 바람과 같이 형체를 볼 수 없으나 확실히 존재하는 것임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태풍은 이차적인 보이는 물질을 통해서 그 엄청난 위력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이런 태풍과 같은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순간적으로 인생이 돌변하게 됩니다. 우리 주위에서도 가끔 이런 사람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설명과 같이 자신이 확인하기 어려울 정도로 서서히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구원파에서는 자신의 확실한 구원 날짜와 시간을 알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거짓 교리에 빠뜨리려는 하나의 속임수에 불과합니다. 거듭남과 구원은 동전의 앞뒷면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거듭남이 있어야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구원을 너무 확신해서는 안 됩니다. 항상 못 이룬 것처럼 겸손한 자세로 구원을 이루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할 경우에 우리는 넘치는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너무나 간사해서 만약에 구원이 확실히 이루어졌다면 더 이상 노력하지 않을 것이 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런 방법을 쓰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이 땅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곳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거듭나야 하고 거듭났는지는 수시로 나 자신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꺼진 불도 다시 본다고 해서 손해날 것은 전혀 없습니다. 이런 점검을 통해서 나 자신의 구원이 이루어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목적 중 하나가 완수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만이 자격을 갖추고 다른 영혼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거듭남은 인생의 목적 중에서 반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더 나아가 다른 영혼을 구원시키는 일에 참여해야 합니다. 이 땅에서는 보잘것없이 살 수도 있습니다. 남들보다 모든 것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인류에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에서는 공평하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 기회만 잘 살린다면 이 땅에서 온갖 부귀영화를 누린 사람보다도 더 슬기로운 인생을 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